오늘은 그 이혼, 요새들 많이 하는 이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이혼에 대해서 모두 다 오늘 좀 할 수는 없고요. 이혼 중에서 재판상 이혼, 이혼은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으로 나뉘잖아요. 이혼 중에서 재판상 이혼, 재판상 이혼 중에서도 가사조사 절차와 부부상담 절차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혼을 하게 될 때 협의이혼 절차를 밟을 때는 이제 양육자를 누구로 할지, 그리고 양육비는 얼마로 할지 반드시 그 협의이혼 신청서에 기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접수 자체가 안 돼요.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의사 합치가 안 되면은 재판상 이혼으로 가는 겁니다. 이혼 소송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할 때 다른 민사재판이라든지 행정재판, 형사재판이랑 다르게 이런 이혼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가사조사 절차라는 특수한 절차를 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원고가 소를 제기하죠. 이혼하고 싶어서. 그런데 피고가 이혼을 원하지 않아요. 그럴 경우에는 부부상담 절차라는 그런 절차도 많이 진행이 되고, 또 아이들이 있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부상담 절차를 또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이제 아닌 경우보다 많습니다. 자, 그러면 가사조사 절차와 부부상담 절차라는 게 뭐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혼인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혼인 기간 동안 어떤 재산이 모였는지, 그리고 누가 아이를 키우는데 더 적절한지, 아이는 누구랑 같이 살고 싶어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가사조사관이라는 일종의 심리상담사분이 파악하는 절차를 가사조사 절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부 상담 절차는 일종의 부부 심리상담 솔루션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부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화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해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이가 있는 가정 같은 경우에는 이혼을 하더라도 연착륙을 해야 되거든요. 너무 많이 다툰 상태에서 이혼을 하면은 아이한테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화해를 시킨 다음에 이혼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심리적인 치료, 심리적인 상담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때 진행하는 것이 이제 부부 상담입니다. 물론 가사조사 절차 진행 과정에도 가사조사관님이 심리상담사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병행해서 진행이 돼요. 하지만 부부 상담 절차로 가게 되면은 그것이 좀 더 집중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가사조사 절차나 부부상담 절차가 진행이 되면은 최종적으로 보고서가 작성이 되게 되고, 그거를 판사님한테 이제 보고를 하겠죠. 그러면 그 내용이 또 이혼소송의 중요한 자료로 쓰입니다. 자, 그러면 가사조사 절차와 부부상담 절차는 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얼마나 오래 걸리냐? 재판을 출석을 해요. 그러면 이제 재판부에서 이 사건은 뭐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가사조사 절차로 넘기겠습니다 라고 이제 조정조치 명령을 하게 되면은 거기 실무관님이, 거기 직원, 법원 직원분이 원고 피고한테 전화번호를 물어봐요. 그래서 전화번호 적으면은 나중에 집으로 돌아가면 전화 연락이 와요. 가사조사관님이 연락하시는 거죠. 언제 시간 되시냐? 와서 면담 같이 합시다. 원고한테도 가고 피고한테도 가고 그렇게 시간을 맞춰가지고 이제 면담을 하러 갑니다. 그렇게 이제 원피고와 이제 그 면담할 가사조사관님이 이제 세 명이서 같이 조그만 방에서 이렇게 면담을 시작을 해요. 그런데 원고와 피고는 서로 싫어하는 사람이잖아요. 같은 공간에, 그것도 좁은 공간에 심지어 서로 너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얘기를 하다 보면 싸울 수 있단 말이에요. 어쨌건 같이 있는 것 자체도 불편하고, 그럴 경우에 가사조사관님한테 저 같이 있기 불편해요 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원래 이제 가사조사가 통상 1회 1시간 정도 진행되는데 30분, 30분 이렇게 나눠서 이제 원고 면담할 때는 피고가 나가 있고 피고 면담할 때는 원고가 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십니다. 이런 가사조사 절차를 통상 4회를 진행을 해요. 이렇게 총 4시간이죠. 그런데 가사조사 절차를 연이어서 월화수목금 이렇게 진행하진 않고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가사조사 절차로 사건이 넘어가면은 1월 달에 시작하면은 1월, 2월, 3월, 4월 이런 식으로 예컨대 4개월 정도가 보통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 원고 시간이 어렵거나 피고 시간이 어려우면은 그 기간만큼 이제 늦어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부부상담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냐면은 재판부에서 처음부터 부부상담 명령을 같이 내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가사조사 명령을 내리면서 부부상담 명령을 같이 내리는 경우도 있고, 가사조사를 진행하다가 부부상담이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이제 재판부에 보고를 해서 재판부에서 판사님께서 부부상담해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통상적인 경우에는 1회 가사조사를 하고, 그리고 그때 이제 판단을 해서 부부상담으로 이제 보내요. 부부상담은 가사조사 같은 경우에는 법원 내 가사조사관실이 있어요. 그리고 가사조사관님도 이제 법원 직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부부상담 같은 경우 외부 위탁기관에 위탁해서 보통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사조사 그 부부상담 위탁기관들이 쫙 있고, 이 중에 이제 적당한 곳을 한 군데 이제 정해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안내를 하죠. 그리고 부부상담 절차는 10회에 걸쳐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10회 역시 이제 한 달, 한 달, 한 달 이렇게 해서 10개월 정도가 걸릴 수가 있어요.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리게 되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30분, 30분 나눠가지고 이제 그 서로 안 맞아주시게 대면을 오랫동안 안 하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제 부부상담 절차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같은 날 이제 원고 30분 들어갔다가 나오고 피고 30분 들어갔다가 나오고, 이 얘기를 아까 얘기 드렸는데 똑같이 부부상담도 그렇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부부상담 절차까지 진행이 되면 사건이 굉장히 길어져요. 이혼 사건이 굉장히 길어진다는 거죠. 1년까지도 쉽게 갑니다. 오늘은 이런 가사조사와 부부상담 절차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